안녕하십니까. EasyAI 메디치소프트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신다면 신뢰성을 위해 KACI 클라우드 서비스 확인제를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KACI 클라우드 서비스 확인제를 통과하기 위해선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투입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 확인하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시간에는 KACI 클라우드 서비스 확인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목차는 화면과 같습니다. 먼저 KACI 확인제에 대해 알아보고 진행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아가 평가 항목별로 향후 진행될 강의도 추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CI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CI는 클라우드 서비스 품질 인증 위원회와 한국 클라우드 산업 협회가 주관하는 확인제입니다. 소속 전문가들은 국제 표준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서비스의 최소 조건을 만족하는지 평가합니다. 평가 항목은 총 9개로 서류 점검 3개 항목, 서비스 점검 6개 항목, 보안 취약점 점검 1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가 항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후 챕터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